예, 예. 그 무슨 일이 일어나려고 옆에서 이제 누가 봐. 이제 그게 누구냐면 바로 알페우스라는 강의 신이 보는 거예요. 강의 신. 강의 아, 알페우스가 보는 거예요. 그 목욕하는 장면을 강의 신이 딱, 딱 보니까 또 어떻게 해? 또 반해. 반하기도 잘 반하지. <laughs> 그치? 아무튼 이게 반해요. 이게 반해가지고 이 알페우스가 이 아레투스를 아레투스를 이제 아레투사를 막 이제 쫓아다니는 거예요. 쫓아다니는 건데 아레투사는 강의 신이 또 싫어. 그래도 이제 끝까지 쫓아다니고 또 쫓아다니고 다시 쫓아다니고 이제 막 이러니까 계속 도망을 가요. 계속 도망을 가는 것처럼 이제 아까도 이제 도망가는 것처럼 시링크스가 팬 도망가는 것처럼 이제 막 도망가다 도망가다가 결국에 이제 또 이제 아레투사도 이제 막다른 길목에 이제 딱 서는 건 거예요. 막다른 길목에 서니까 이 아레투사도 또 이제 또 신에게 이제 간청을 하는 거예요. 아, 신이여, 신이여, 나를 또 죄로부터 지킬 수 있게 좀 바꿔달라 그래요. 바꿔달라고 그러니까 신이 그 말을 들어가지고 바꿔줘요. 뭘로? 물이 돼요. 그러니까 막 뛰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물이 땀이 뚝뚝뚝뚝 떨어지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에 툭툭툭툭 하면서 물이 돼가지고 물로 변해보는 거예요. 아레투사가. 물로 딱 변해버리니까 물로 딱 변해버리니까 이 신이 이 아레투사를 예, 얼로 얼로 옮기냐면 시실리 시실리 섬으로 옮겨서 시실리에 있는 예, 예, 개울이 되게 해요. 시실리에 있는 개울. 또 어떤 문헌에 보면 뭐 분수가 됐다는 말도 있어요. 예, 근데 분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분수가 개울보다는 <laughs> 분수가 좀 더 이쁜 것 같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시실리 섬으로 옮긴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이제 알페우스가 이제 쫓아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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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못 쫓아가잖아요. 못 쫓아가니까 이제 시실리 섬에 이제 근데 어디로 간지도 몰라. 어디에 간지도 몰라. 그런데 이 알페우스가 어떻게 하냐면 이 알페우스는 신이에요. 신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자기 몸을 바꿀 수가 있어요. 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알페우스도 자기 스스로 물이 돼요. 그래서 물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 땅속에 스며들어요. 그래가지고 아레투사를 찾아다녀요. 그래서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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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요? 시실리 섬까지 가요.
시실리까지.
시실리까지. 그래서 찾아가 시실리. 그래서 거기서 서로 물이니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물이 돼가지고. 예, 이거 해피엔딩이잖아요. 그래서 이 곡의 끝은 해피엔딩. 스토리랑 아니 아니 다.